오늘은 제가 그동안 오래 메인으로 사용했던 아이폰 케이스, 그리고 최근 아이폰 16 프로로 변경을 하면서 지금까지도 메인으로 사용 중인 아이폰 케이스, 아이패드 케이스로 유명한 모쉬 브랜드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맥북 케이스랑 액정 클리너도 덤으로 잠깐 보여드리고, 이 브랜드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한 적이 있었고 워낙 아이패드 케이스로 유명한 브랜드라 그 당시 이미 이 브랜드를 알고 계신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말에 출시한 아이폰 16 시리즈는 물론 아이패드 프로 13인치도 출시가 되었으니 새로운 케이스 쭉 보여드리고 역대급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게 퓨처테리어 퓨처딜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아시겠지만 모쉬 브랜드가 제품 퀄리티는 좋은데 워낙 가격대가 있는 편이라 그때 할인을 좀 더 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퓨처테리어를 운영하면서 드디어 최대 40% 할인까지 만들어 왔고 모쉬 브랜드에서 이 정도 할인은 처음이지 않을까 해요. 아이패드, 맥북, 아이폰을 사용 중이라면 이번 기회에 한번 고민해보시고 제가 평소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디바이스 액정 클리너인 모쉬 테라글로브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도 당연히 나눔 이벤트 진행이 되니까 더보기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아이폰 16 케이스부터 볼까요? 아쉽지만 이번에는 아이폰 16 프로, 프로맥스 케이스만 준비했고 현재 총 3가지를 가져왔습니다. 아이글레이즈 맥세이프 케이스 루나 실버부터 보면 일반적인 투명 케이스예요. 아이폰 16 시리즈 본연의 컬러를 가장 잘 표현해주는 케이스고 사이드 측면은 충격 흡수와 충격 방지에 강한 TPU 소재, 후면은 삼겹 적층 구조로 설계된 단단한 하드타입 플라스틱 소재입니다. 그리고 그때도 언급했지만 마그네틱 자석이 이 삼겹 적층 구조 안쪽에 있어서 이렇게 만졌을 때 아예 느껴지지 않고 카메라 버튼 쪽은 프리미엄 합금 소재로 제작이 되어서 카메라와 버튼까지 완벽하게 보호가 되는 구조입니다. 당연히 버튼 눌림 이런 것도 아주 잘 눌러지고요. 가끔 저렴한 케이스는 이 버튼들도 생각보다 잘 안 눌러지는데 이거 생각보다 은근 스트레스입니다. 그리고 모쉬 브랜드 케이스들은 이렇게 버튼이랑 카메라 부분을 따로 합금 소재로 보호하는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유니크한 느낌도 있고 모서리 쪽 살짝 더 보호가 되게 설계가 되었고 자력은 뭐 충분히 강력했고요. 이번에는 아이글레이즈 맥세이프 케이스입니다. 아까 그거랑 비슷한 투명 케이스지만 살짝 다른 점이 카메라 쪽이 아예 개방된 형태고 이 테두리 부분을 합금 소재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sonic green, 인디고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제가 가져온 건 화이트입니다. 컬러만 다른 게 아니라 그 무늬 느낌도 살짝 다르더라고요. 기본적으로 측면 사이드 소재나 후면 하드 타입, 삼겹 적층 구조 설계는 동일하고 버튼도 동일한 합금 소재로 마감입니다. 화이트는 약간 뱀가죽 무늬 이런 느낌이고 다른 건 독특한 패턴 무늬가 있는 것 같고요. 약간 아이폰 본래의 컬러도 살리면서 특유의 패턴 무늬까지 보이기 때문에 투명 케이스는 하고 싶은데 너무 심심할 것 같다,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에게 어울리는 케이스입니다.
이번에는 카멜레온 맥세이프 킥스탠드 케이스입니다. Midnight blue, shell pink 두 가지 컬러가 있고 긁힘이나 얼룩에 강한 가죽 소재. 카메라 쪽과 버튼 동일하게 합금으로 마감이 되었고 안쪽도 부드러운 소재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었습니다. 내부 마감이나 디테일 이런 건 뭐 워낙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 케이스의 가장 큰 특징은 후면에 있는 360도 kickstand인데 이런 식으로 꺼내서 가로 또는 세로로 거치할 수 있었어요. 당연히 각도 조절, 360도 회전 가능하고 접어서 맥세이프로 당연히 부착도 문제 없습니다. 손가락을 끼워서 그립톡처럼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었고요. 마지막 케이스는 오버추어 맥세이프 케이스인데 이건 조금 독특하긴 합니다. 이렇게 보면 그냥 일반적인 깔끔한 가죽 케이스처럼 보이지만 카드 지갑 커버를 마그네틱으로 후면에 부착할 수 있어요. 뭐 사실 부모님 세대가 아니라면 카드 지갑을 쓰는 사람이 거의 없긴 하겠지만 필요에 따라서 카드 지갑 커버를 탈부착해서 사용할 수 있고 이렇게 접어서 스탠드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뭐 취향에 맞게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드 지갑 커버를 제거하면 사실 그냥 아예 심플한 가죽 케이스이긴 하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카라멜 브라운 이 컬러가 예쁘긴 했어요. 약간 이 로즈 골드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기도 하고 이것도 동일하게 카메라 쪽, 버튼 쪽 둘 다 합금으로 마감이 되었고 자세히 보면 후면이랑 사이드 쪽 표면 느낌이나 소재가 다릅니다. 후면은 가죽이고 사이드는 텍스처 느낌 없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재. 이건 아까 카멜레온 맥세이프 kickstand 케이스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냥 깔끔한 가죽 케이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오버추어 맥세이프 케이스로 선택을 하는 게 좋아요. 자력은 3개 다 강력했고 부착되는 표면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비슷비슷합니다. 이번에는 아이패드 케이스를 볼까요? 버사커버 케이스로 이렇게 종이접기처럼 접어서 사용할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아이패드 전체를 보호하는 케이스고 아이패드 화면을 보호해주는 안쪽 마감은 마이크로파이버 소재로 매우 부드러워요. 애플 펜슬까지 감싸도록 설계가 되었고 후면 쪽은 약간 반투명한 느낌의 플라스틱 소재. 이렇게 종이접기처럼 한번 접어주면 아이패드만 이렇게 돌려가면서 세 가지 타입의 각도로 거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티는 느낌이나 안정감은 확실히 좋습니다. 이렇게 툭툭 강하게 쳐도 쓰러지지 않았고요. 무엇보다 버사커버 케이스는 모든 금속 표면에 부착을 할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아이패드 자체를 부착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자력이 상당히 강력해서 웬만해서는 아마 떨어지지는 않을 거예요. 부착할 때 이 부분만 제대로 부착을 해주시면 이렇게 툭툭 쳐도 잘 버티죠.
자동 wake-up, sleep 기능 당연히 지원하고 저는 블랙 컬러인데 세 가지 컬러가 존재합니다. 다만 일부 모델은 블랙 컬러만 지원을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해주세요. 맥북 케이스의 경우 호환되는 모델이 없어서 실제 착용 모습은 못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블랙, 화이트 두 가지 반투명 느낌으로 되어 있고 일반적인 하드 타입의 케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닥면에 미끄럼방지 고무 몸판도 큼직하고 맥북에 딱 맞게 설계가 되어서 쿨링되는 부분도 막힘없이 개방되어 설계가 되었고요. 그냥 심플하고 깔끔한 케이스입니다. 하나 아쉬운 건 국내에 수입된 모델이 다양하지는 않아서 현재 지원하는 케이스 모델이 조금 제한적이라 지원하는 모델은 상세 페이지 상단에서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모니터 화면이나 스마트폰 화면, 각종 액정을 닦을 때 자주 사용하는 모쉬 액정클리너 테라글로브입니다. 모쉬 독점 기술로 만들어진 부드러운 마이크로 파이버 스크린 클리너로 일회용이 아닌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디스플레이, 터치스크린, 얼룩이나 지문, 먼지를 쉽게 닦을 수 있는 클리너입니다. 앞뒤로 다르게 생겼는데 양면 모두 사용이 가능한 형태이며 이 부분에 손을 넣어서 사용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손을 먼저 넣고 1차로 오염물질을 닦아준 다음 뒤집어서 2차로 마무리해주면서 닦아내는 방식입니다. 따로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아도 같이 제공해주는 이 용기에 물을 넣어서 물을 먼저 뿌려주고 그냥 닦는 방식인데 물만으로도 생각보다 엄청 얼룩이 잘 제거됩니다. 그리고 오염물질이 너무 많이 묻어있거나 얼룩이 너무 심할 경우에는 세척 세탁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었고요. 이거는 새 거고 이거는 제가 사용한 지 벌써 1년이 되었는데 아직까지 멀쩡하고 오염도 잘 제거됩니다. 개인적으로 테라글로브 이거는 한 두세 개 정도 가지고 있으면 모니터나 스마트폰, 태블릿 PC 등 각종 디스플레이 오염 제거할 때 정말 유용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모쉬 브랜드 신제품들을 쭉 봤는데 이번에 할인이 꽤 되는 만큼 한번 고민해보시고 지금 다양한 다른 퓨처딜 상품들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